오! 어딜 때릴까? 어딜 때릴까? 어딜 때릴까? 여기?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전보근입니다. 오늘은 라그나로스 신화 스킨을 알아보려고 합니다. 가격은 72,000원이고요. 이 스킨이 최초의 이중직업 스킨인데 전사랑 주술사가 같이 낄 수 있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 통해서 일러스트랑 뭐 요런 이펙트, 그리고 감정표현 같은 거를 간단하게 알아볼 수 있으니까 참고하시고요. 그리고 요 스킨은 판매 기간이 2024년 10월 10일까지 판매를 합니다. 한정 판매 스킨이에요. 그러면은 바로 구매해 볼게요. 불의 군주 라그나로스. 야, 되게 이쁘긴 해. 근데 이제 머리만 나오는 게 약간 좀 스타크래프트 초상화처럼 생겨가지고 그렇긴 한데 조금 이제 괜찮아 보이긴 합니다. 잠깐 영상 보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저에게 정말로 큰 힘이 되니까 한 번씩 부탁드릴게요. 그럼 바로 가볼게요. 라그나로스 신화 스킨 리뷰 진행시켜.
라그나로스! 그 상대는 가로시. 승리가 아니면 죽음의 고개를 조아려라, 필멸자들아!
오, 일단 제 쪽에 게임판은 전부 다 바뀌었고요. 그리고 영능도 황금 영능이 아닌 라그 컨셉에 맞게 좀 잘 바뀌었네요. 하수인 소환.
덜컹거리니까 꽉 잡아라!
오, 별건 없어요. 주문 사용. 하수인 소환할 때랑 똑같네, 초상화가. 무기 착용. 그것도 별거 없고. 감정표현 6개 들어볼게요. 인사,
불의 군주가 너를 환영하노라.
칭찬,
화끈한 실력이군.
감사,
고맙다.
감탄,
화끈하군.
이런,
실수라고
위협.
사그라지게 해주마.
영능 한번 써볼게요. 오, 이게 그 다음에 이 스킨의 하이라이트 공격. 와, 뭐야. 자, 지금 제가 질풍무기를 끼고 있으니까 연속으로 빠박 때려볼게요.
오, 이렇게 때리는구나. 이거 공격할 때 진짜 미쳤다. 와, 이거 방향전환 되네, 이거. 여기 여기 여기. 와, 너무 맛있는데? 그리고 본체 피해 맞을 때 어떻게 나오는지 한번 볼게요. 오케이. 영능 한번 또 봐. 와, 이 디테일 봐. 카드래. 영능 쓰고 나서 뒷모습이 라그랑 너무 잘 어울려요, 이거. 밧줄대사.
시간이 없다. 카드가 얼마 없다. 내 카드 어딨지?
그리고 승리 이펙트 볼게요. 죽을 때는 어떤 모션이 있는지 한번 확인해 볼게요.
이것이 끝은 아니다.
전사가 라그나로스 스킨을 꼈을 때도 모든 대사들이 동일할 것 같아서 생략을 하고요. 간단하게 영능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영능. 와, 오케이, 확인.
라그나로스!
새로운 시작을 함께 축하해봐요.
고개를 조아려라, 필멸자들아!
상대 일단 지금 유행하는 익스펠 법사예요. 안녕하세요.
불의 군주가 너를 환영하노라.
반가워요. 축제는 즐기고 계시죠?
감사합니다.
고맙다.
지금 손패 보시면은 딱 그렇게 좋은 상황은 아니어가지고 이거 고르곤조르무 빠르게 나갈게요. 일단 지금 홀리데이가 잡혔으니까 3턴 고르곤조르무, 그다음에 4턴에 동전 홀리데이 나갈게요. 빡세다. 이거 뭐지? 화원문 술사 스카일라. 아, 얘 오코였어? 오코?
잠깐만, 잠깐만.
지금껏 이런 마법 속성 치즈는 없었다.
이러면은 다음 턴에 앵무새 보호구역 써가지고 홀리데이 바로 나가죠? 야, 설마 이번 턴에 나온다고? 아니죠?
양발에 힘줘. 아니면 오른발에 더.
자, 확인. 터뷸러스.
개구리의 자주는 거기에
어딜 때려줄까? 어딜 때려줄까? 여기. <laughs> 야, 네, 진짜 이거 하려고 오늘 할인 술사했다. 하지만 현실은 빅스펠 법사한테 개처맞죠? 안돼. 아, 이거 지금 쓸만한 게 없는데 지금. 천리안? 자, 일단 천리안. 내가 봤을 땐 이번 판 졌어요. 이번 판.
차원문 너머에서 낙원이 기다립니다.
석양연사? 와우.
고개를 조아려라, 필멸자들아!
내가 볼 때는 이렇게만 들고 갈게요. 얘만. 안녕하세요.
불의 군주가 너를 환영하노라.
자, 일단 지금 빅스펠 법사가 신카드 때문에 거의 1tier여가지고 정규전 돌리면은 다 빅스펠 법사밖에 안 만나가지고 오늘 게임 같은 경우는 그냥 라그나로스 그냥 보여주는 그것만 하려고.
치즈는 없었다.
너무 아쉬운데?
느끼한 맛이다.
그냥 빠르게 한 3판 정도만 하고 편집을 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하필 밀고자로 뽑아가도 왜 이걸 뽑아갔을까? 얘도 있었고 얘도 있었는데 얘도 있었고 너무 아쉽네. 못 잡겠지? 못 잡아.
양발에 힘줘. 아니면 오른발에 더.
아니, 어떻게 오늘 만난 법사분들은 전부 다 어떻게 4턴에 나올 수 있는 거지?
아니 근데 진짜 어떻게 미디팩 나온지 하루 만에 빅스펠 법사가 그거 될 수 있죠? 아, 말도 안 되네. 일단은 버텨요. 일단 제가 오늘 하이랜더 술사를 선택한 이유는 그냥 라그의 그 공격 모션을 이거를 보려고 그냥 이 덱을 한 거죠. 별 생각 없이 이거 한 건 이거를 돌리는 건 아니에요. 아, 어쩔 수 없다. 마린 가자.
휴식은 모두를 위하여, 감사는 날 보면서.
아, 이거 불안불안한디? 공전. 오케이.
청천벽력을 마주하는 맛이 어떠냐?
이거는 그냥 깔끔하게 일단 맞겠습니다.
나의 힘을 보아라.
오케이.
차원문 너머에서 낙원이 기다립니다.
차원문 술사 스카일라. 오케이. 오케이, 나이스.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액션.
잘 버티고 있다.
완비. 가소로. 액션. 가소로. 완비.
오케이. 나 지금 상대방 지금 지진을 2장 빠졌고 남은 거 석영용사 2장밖에 안 남았어요. 아이구야, 너무 아깝다. 공전.
공격하면 넌 웃기태.
방금 전에 상대방이 이것만 안 꺼냈어도 베이킹소다 화산으로 다 깔끔하게 정리가 되는 건데.
자, 막을 거 전부 다 막았다. 들어와라. 어? 야, 참. 상대도 만만치 않네. 일단은 이거 마법봉 먼저 볼게요. 이거는 막으면 되니까. 이거 한번 써볼까? 꿈의 설계자 제피루스?
마하, 서류는 다 작성했소?
적 영웅에게 피해를 줄 가능성이 있는 무작위 카드 2장 얻습니다. 이거 해볼게요. 오!
아니 없다.
네 승리다.
라그나로스!
오늘은 뭐 하고 놀까?
고개를 구하려라, 필멸자들아!
안돼. 안녕하세요.
불의 군주가 너를 환영하노라!
아, 근데 진짜 미니팩 출시 첫날부터 개 야랄났다. 법사 너무 세다. 오, 좋아요. 상대방은 4턴에 파도왕 쓰고 동전이 있으면은
완벽한 조율이야.
뭐였지? 차원문 술사 써가지고 고코스트 카드를 0코로 만들고 이거 쓰자. 차원문 술사 스카일라, 도적 관광객, 전함. 내 손에 있는 가장 낮은 비용의 주문과 가장 높은 비용의 주문을 서로 바꿉니다.
마하, 서류는 다 작성했소?
적의 정장에 영향을 미칠 가능성이 있는 카드를 무작위 없습니다. 어! 달달해. 괜찮은데? 2마나?
놈들의 마법은
쓰세요, 쓰세요, 쓰세요. 나 이번 턴에 주문 안 쓸 거야. 왜냐고요? 저는 웅장한 라그나로스의 공격 모션을 볼 거기 때문에.
개구리의 자주.
어딜 때려줄까? 어딜 때려줄까? 여기? 딱대! 하!
차원 너머에서 낙원이 기다립니다.
들어와! 들어와! 빅스펠 법사 들어와! 왜냐고요? 눈보라 있지? 회전초 있어. 들어와. 어허! 나 전보근 빅스펠 법사 상대로 모든 걸 다 막아낼 것이다. 막기만 하면 돼요.
기간 한정 행사예요.
한 번 더 막아줘요. 오! 어딜 때릴까? 어딜 때릴까? 어딜 때릴까? 여기? 어?
반짝반짝 눈부신다. 내가 올리면 넌 죽어.
사스케 출격!
세계의 운명은 일기태형이다.
아. 야, 재밌었잖아. 한잔해. 한잔해.